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멋쟁이 사자처럼 직장인 삼 기에 참여한 김정준입니다. 현재 저는 청소년 대상 코딩 교육 업체인 바나나코딩에서 콘텐츠 알앤디를 맡고 있습니다. 교육 과정 중간에 이제 단계별 실습 시간이 있었는데요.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나눠서 차근차근 실습을 해보면서 모르는 부분이 어디까지인지 확인해 볼 수 있던 시간이 되게 좀 인상이 깊었고요. 논리구조나 연결점들을 고민해보게 되니까 모든 현상들을 시스템화 시키는 그런 시선을 좀 갖게 된 것 같아요. 커리큘럼이 되게 좀 잘 체계적으로 짜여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도 지금 청소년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이디어톤이라든가 그다음에 해커톤 혹은 네트워킹도 청소년들에게 한번 경험을 시켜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 머싸에서 배운 웹사이트 코딩과 이 제품 코딩을 좀 결합을 시켜서 아이오티 기술도 구현을 하는데 많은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머싸는 그 코딩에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초심자를 대상으로 하는 그런 교육이 잘 짜져 있고 웹사이트 코딩을 배우면서 나만의 서비스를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웹사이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Hack your life, 이제 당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해보세요.